자, 도형의 이동은 참 여러 가지가 있는데 크게 보면 일단 어, 누가 움직이느냐, 어떻게 움직이느냐 해서 크게 보면 두 가지가 있어요. 그러니까 점이 움직이느냐, 점. 다시 말하면 이건 순서쌍이야. 순서쌍으로 나와 있는 것이 움직일 것이냐, 아니면은 도형, 정말 점도 도형으로 들어가거든. 우리가 도형이, 기본 도형에 점이 있어요. 근데 점을 제외한 나머지 도형. 나머지 도형은 뭐로 돼 있냐면 얘는 방정식으로 돼 있어. 물론 점도 방정식으로 나타낼 수는 있어요. 예를 들어 볼게. 이런 거야. 여기서 말하는 거는 이런 거. x 플러스 y는 삼 같은 거. 그러니까 x값과 y값을 더해서 삼이 된 애들을 모아놓은 거야. 이런 거. 삼 콤마 영, 영 콤마 삼, 일 콤마 이, 이 콤마 일, 사 콤마 마이너스 일. 그러니까 더하면 삼이 되는 거. x값과 y값을 더하면 삼이 되는 애들을 모아놓은 거야. 영 점 일 콤마 이 점 구, 마이너스 영 점 일 콤마 사 점 일 이런 애들. 그러다 보니 얘를 만족시키는 점들이 이렇게 많이 있어요. 그러면서 직선의 방정식 이런 게 만들어지는 거란 말이야. 그런데 이런 것도 있어. 어, 뭐, 뭐, 이럴 수도 있지. 이런 거. 그러면은 중심이 원점인 거 반지름이 삼인 원이니까 이제 이런 애들도 만들어질 수 있겠지. 이런 식으로. 여기는 모든 점들이 <clears throat> 이 식을 만족을 시키는 거예요. 근데 이런 것도 있어요. 엑스 마이너스 일의 제곱, y의 제곱은 제곱이 왜 이래? 여기다가 이제 뭐 사 이렇게 쓰면 중심이 일 콤마 영이고 반지름이 이인 원이니까 뭐 이런 식으로 만들어지겠지만 그게 아니라 여기다가 영 이렇게 써버리는 거야. 그러면 실수를 제곱하면 영보다 크거나 같아. 실수를 제곱하면 영보다 크거나 같아. 영보다 크거나 같아. 영 아니면 양수인 애들 더했는데 양수란 얘기는 음수가 있어서 서로 잡아먹은 게 아니잖아. 양수거나 영인 애들을 더해서 영이 나왔다는 얘기는 둘 다 영일 수밖에 없죠. 그러니까 얘도 영, 얘도 영 이렇게 되는 거니까 x값은 x는 일이 돼야 되고 y는 영이어야 되니까 일 콤마 영 이런 식으로 이 점이 되는 거야. 그러니까 방정식으로 점도 표현할 수는 있어. 근데 일반적으로는 이렇게 안 쓰고 그냥 이렇게 순서상으로 많이 표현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도형의 이동에는 누가 움직일 것이냐, 그래서 도형이 움직일 것이냐, 점이 움직일 것이냐 하는 그 두 가지로 나눠줘야 되는 게 있고, 그 다음에 쉬운 거 평행 이동이냐, 대칭 이동이냐.
이렇게 또 나눠져요. 그러니까 경우의 수가 점이, 예를 들면 이거야. 점이 평행이동하면 이 점이 이렇게 움직이는 거야. 여기 있던 점이 이렇게 움직였어. 여기가 뭐 일 콤마 오였는데 얘는 예를 들어서 뭐 사 콤마 육, 육이 됐어. 뭐 이런 식이란 말이야. 점이 움직인 거. 평행이동은 이런 것도 있을 수 있죠. 예를 들어서 원이 있었는데 이 원이 이 똑같은 움직임, 뭐 왜 이렇게 움직였다. 아이고, 움직이면 크기가 똑같아야지. 이렇게 있고 이렇게 돼가지고 여기 있던 원이 반지름 똑같은 거예요. 반지름 둘 다 뭐 여기 있는 원이나 여기 있는 원이 반지름 작아질 리는 없잖아. 포물선도 있을 수 있지. 뭐 포물선이 이렇게 있던 포물선이 뭐 이렇게 움직일 수도 있는 거고, 이렇게 이런 식으로. 뭐 직선이 움직일 수도 있죠. 이렇게 있던 직선이 이렇게 이렇게 움직이면 뭐 이렇게 될 수도 있겠지. 또 있나? 점, 직선, 원, 포물선. 이 정도까지밖에 없어요. 다예요. 이 세 가지 나오겠네. 대칭이동은 <clears throat> 이런 거야. 점이 원래 여기 있던 점이 X축 대칭하면은 여기로 가는 거고, Y축 대칭하면 일로 가는 거고, 원점 대칭하면 일로 가는 거고, Y는 X에 대해서 대칭 이동을 하게 되면 일로 가는 거고, 일로 가는 거고, Y는 마이너스 X에 대해 대칭 이동하게 되면 얘가 막 일로, 일로, 일로 가는 거고, 이런 것들란 말이야. 이게 대칭 이동. 데칼코마니, 거울, 언더 똑같은 거야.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원이 있어. 원이 있는데 얘를 대칭 이동을 할 거야. 대칭 이동을 하는데 어 이렇게 이렇게 대칭 이동을 할 거야. 그럼 여기 있던 원이 이제 일로 이렇게 가는 거란 말이야. 뭐 예를 들어서 이렇게 이렇게 있는데 포물선이 이렇게 있었단 말이야. 이렇게. 그럼 포물선이 이제 이런 식으로 된단 말이야. 근데 이제 이런 건 안 배워요. 배우는 거에 대한 얘기를 할 거란 말이야. 그런데 지금 했던 건 뭐냐면 여기 대칭 이동에 대한 얘기, 사실은 이건 그렇게 안 어려워. 평행이동은 할만해. 그래서 평행이동은 어 오늘의 주제는 아니고요. 지금의 주, 주제는 대칭 이동에 대한 얘기를 할 거야. 일단 도형의 이동은 누가 움직이느냐, 누가 움직이느냐, 어떤 식으로 움직이느냐에 따라서 어, 저렇게 총 네 가지로 볼 수 있다. 어, 점이 평행이동을 할 때, 도형이 평행이동을 할 때, 순서상으로 주어진 것이 평행이동을 할 때, 방정식으로 주어진 것이 평행이동을 할 때, 그 다음에 대칭이동을 하는 게 있는데 점이 대칭이동을 할 때, 어, 도형이 대칭이동을 할 때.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이래요. 얘랑 얘는 뭔가 시스템이 좀 달, 다르게 느껴져. 뭔가 이질적이야, 약간. 여기는 X축으로 삼만큼 갔을 때 여기다 삼을 더하면 이렇게 된단 말이야. 근데 여기는 오히려 여기 X제곱, 뭐 Y는 X제곱 이런 식이 있었으면 여기는 오히려 Y는 엑스 마이너스 삼의 제곱 이런 식으로 X가 있던 자리에 X 빼기 삼을 넣어야 돼요.
이거는 x값을 말 그대로 삼 키워주면 돼. 오른쪽으로 삼만큼 갔어. 그러면 삼을 정말 더해주면 돼. 여기다가 더하면 돼. 근데 얘는 x가 있던 자리에 x 빼기 삼을 넣어주는 거야. 반대로 하는 것처럼 보여. 왜 그러냐면 이 값이 삼이 커지는 거거든. 예를 들어 이거야. 구가 돼야 돼. 그럼 아까 삼, 아니 구는 좀 그렇다. 어, 얼마 할까? 이십오가 돼야 돼. 이십오. 그럼 여기다 뭘 넣으면 돼? 오를 넣으면 되거든? 근데 여기는 이십오 나오려면 이제 팔을 넣어야 되는 거야. 왜? 삼을 뺄 거니까. 그러니까 실제로 집어넣은 값은 어떻게 된 거야? 삼이 커질 거 아니야. 약간 행동하는 형태가 나타나는 모양새가 약간 이질적으로 느껴지는데 여기는 사실 똑같은 액션을 취할 거예요. 대칭 이동을 할 때는. 근데 왜 그러냐면 대칭 이동은 좀 어렵게 느껴져. 그래서 대칭 이동에 대한 얘기를 그것도 제일 쉬운 것만 딱 해드릴게요. 원래는 대칭 이동을 하려면 자취의 방정식부터 얘기를 해야 돼. 근데 어, 오늘은 지금 이번 시간에는 자취의 방정식에 대한 얘기보다도 어, 뭘 하는 거고 그 중에 쉬운 건 뭐가 있는데 그 쉬운 거는 이렇게 하면 뿅 하고 답이 나오니까 꼭 이건 반드시 알아두자. 일단 친해지자. 누군지 알고 친해지고 그 다음에 어려운 걸 풀자. 이 정도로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도형의 대칭 이동이에요. 대칭. 크게 보면 두 가지가 있어요. 점대칭이 있고요. 선대칭이 있어요. 점대칭은 이거야. 봐봐. 아, 점대칭이 뭐 하는 거냐면 그거 괜찮겠네. 아, 점대칭도 하나 만들어 놔야겠다. 근데 어, 아, 없나? 없네. 얘를 점대칭하면 이런 게 돼요. 요런, 요런, 요런 거. 또, 응, 점 나와라. 세 개만 해보자. 얘를 점대칭하면 이런 게 돼요. 또 한 개만 더 나와라. 어? 대박 사건. 이게 있었네? 그럼 얘가 달라지잖아. 어? 어, 진짜 있었네? 옛날에 이걸 했었나 봐. 응. 그럼 이렇게 하면 되겠네. 응.
얘네들이 서로 점대칭이야. 얘랑 그런 애 있네. 얘가 서로 점대칭이야. 이게 점대칭이야. 백팔십 도 회전시키면 제자리로 도, 아, 어, 백팔십 도 회전시키면 제, 제자리로 돌아오는 거. 그러니까 남의 자리로 가는 거. 이렇게 원판 있다 생각하고 이렇게 백팔십 도 돌리면 되는 거. 그러니까 원래는 점대칭은 뭐냐면 기본적으로 점을 점대칭 한번 얘기해 봅시다. 점을 점대칭. 무슨 얘기냐? 여기 점이 있는데 얘, 얘에 대해서 이 점을 대칭 이동시키는 거야. 그럼 이렇게 하면 돼. 간 만큼 더 가면 돼. 그러니까 점대칭을 했다는 얘기는 점대칭을 했다는 얘기는 내가 옮기려는 애와 옮겨진 이후의 그 가운데 중점 자리에 내가 점 대칭하려고 하는 그 기준이 되는 애가 있다 그 얘기란 말이야. 그럼 얘도 마찬가지예요. 이렇게 된 거야. 요 점이 여기로 간 거야. 요 점이 여기로 간 거고 얘하고 얘 가운데 얘가 있다는 거지. 얘하고 얘 가운데 얘가 있는 거예요. 얘하고 얘 가운데 얘가 있는 거고 얘하고 얘 가운데 얘가 있는 거야. 여기는 아까는 점을 하나를 옮긴 거라면 여기 점이 무수히 많은데 그 무수히 많은 점들을 옮긴 거라고. 이해가? 점을 점대칭, 점을 점대칭, 도형을 점대칭, 도형을 점대칭. 이 점은 일로 간 거, 이 점은 일로 간 거. 이렇게 된 거지. 이렇게, 이렇게. 얘네들은 이렇게 움직인 거야. 이렇게. 이렇게. 반응이 없냐? 뭐 알겠으면 알겠다. 모르겠으면 모르겠다. 알면 좀 기쁜 표정, 모르면 우울한 표정을 지어야지. 그냥 무표정. 내가 다음으로 갈지 말지를 결정을 못할 거 아니냐고. 사람들이. 매너지, 매너, 씨. 어? 왜 그래? 자, 아무튼. 점대칭이라는 건 그래. 이렇게 보시면 돼요. 백팔십 도 회전 이동이라고 하시면 돼요. 이렇게 돼 있는데 여기에 어, 이렇게 생긴 애가 있었어. 아, 이게 너무 똑같이 생겼다. 어떻게 할까? 이렇게 생긴 애가 있었어. 아, 이것도 너무 똑같이 이렇게 지우자. 얘가 이렇게 되는 거야. 이게, 이게 점대칭이야. 점대칭. 그럼 선대칭은 뭐냐? 선대칭은 정말 선에 대해서 대칭을 시키는 거예요. 이렇게. 이 점을 이 선에 대칭시키면 데칼코마니 쳐라 그 얘기야. 그러니까 일로 가는 거지. 그럼 만약에 도형이 이렇게 안 생기고 이거 되나? 이거 안 되겠네. 이건 되겠네. 이렇게 생긴 도형이 있었어. 그럼 이렇게 되는 거야. 이렇게. 근데 얘는 안 돼. 얘는 만약에 이렇게 있었어. 그러면 이게 이렇게 되는 거야. 이렇게. 이렇게 붙일 수가 없네. 이렇게. 이렇게 돼야 돼. 이렇게. 이게 선대칭. 데칼코마니. 가방 싸고 이지랄. 뒤질라고.
이해 가요? 그럼 나올 수 있는 대칭을 내가 다 그려줄게, 지금. 봐봐. 크게 두 가지야. 어, 점대칭 할 거야. 선대칭 할 거야. 선대칭 할 거야. 점대칭 할 거야. 점의 기준을 누가 잡지? 자석으로 잡을까? 그래, 자석으로 잡자. 뭐 자석도 많은데 뭐. 그러면, 아, 그래. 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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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동 이렇게 할 거야. 그럼 선대칭을 할 거야. 우리 선도 많어. 선도 한 네 개 있지 않을까? 선 네 개 있네. 그래, 선 네 개 나와라. 와, 선이 네 개나 있네. 대박. 왜 이렇게 선이 많아, 학원에. 어. 선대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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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대칭. 선도 많고, 점도 많고. 가봅시다. 빨간 애가 옮기려는 애예요. 옮기기 전. Before. 어, 점이 있어. 점이 이렇게 가는 게 이게 점대칭. 여기 점이 있어. 그럼 간만큼 더 가. 데칼코만 이거 하면 되는 거야. 조금 가까우니까 약간 이런 느낌. 이렇게. 됐지? 그 다음에 좀 어려운 걸로 선이 있어요. 아, 선이 등장을 해야 되는구나. 선대칭. 어? 미쳤나봐. Before after를 나눠야 될 거 아니야. 누가 애프터야? Before, after. 요, 요 정도면 되나? 어. 이번에는 before after. 어, 어려운 애를 먼저 할게. 어려운 애? 아니야, 쉬운 애부터 하자. 자, 여기 원이 있어, 원. Before, after. 여기도 before, after. 그 다음에 포물선 할까? 포물선? 포물선? 그래, 포물선 하자. 포물선, 포물선, 포물선. Before, before 포물선, 애프터 포물선. 이렇게. 아, 근데 여기서는 포물선이 안 나와요. 못 구해. 어려워서. 그래서 그냥 요 정도만 할게. 이렇게 Y축 이런 거. 아니면 X축. Y축이나 X축 이런 건 할 수 있어. 그러면 여기서 어떻게 나오냐면, 어, 원래 있던 포물선이 얘인데 대칭 이동시키면 이렇게 돼요. 우리가 삐뚤어진 애는 못 구하거든. 기울어진 포물선도 있긴 있거든. 근데 그건 우리가 안 배워, 고등학교 과정에서. 자, 그 다음에 좀 어려운 걸로 뭐가 있냐면 직선. 어, 이런 선이 이렇게 움직이는 거예요. 이렇게. 그리고 여기는 점들이 막 움직였다고 보면 돼. 여기 있던 점은 일로 간 거고, 여기 있던 점은 일로 간 거고, 여기 있던 점은 일로 간 거고, 이런 식이란 말이에요.
그 다음에 여기도 선을 선대칭 한번 해볼까? 예를 들어서 이렇게 생긴 선이 있었어. 이렇게 생긴 선. 잠깐 얘가 없어져야겠다. 이렇게 생긴 선이 있었는데 <clears throat> 이런 선이 있는데 일로 된 거야. 어떻게 한 거냐면 여기에 대칭 이동을 한 거야. 이렇게. 그러니까 여기 있던 점이 일로 옮겨지고 여기 있던 점은 일로 옮겨지고 이렇게 된 거지. 여기 있던 애가 여기로 가고 여기 있던 애가 여기로 가고 이렇게 된 거란 말이야. 괜찮아요? 근데 뭐 하자는 건지는 알겠지? 응. 그래서 점, 움직여지는 대상이 점인 애가 있고 원인 애가 있고 포물선인 애가 있고 직선인 애가 있고 우리가 배운 도형이 이밖에 없으니까. 그런데 이 세 개는 쉬워요. 저 세 개는. 왜 쉽나 봐봐. 여기 있는 이 원의 반지름하고 이 원의 반지름이 똑같을 거 아니야. 이 원의 반지름과 이 원의 반지름이 똑같을 거 아니야. 그럼 원은 중심하고 반지름만 있으면 되는 건데 원은 중심과 반지름이 핵심 아니야. 근데 반지름이 안 변했을 거 아니야. 그럼 뭐가 있으면 돼? 여기 있는 중심이 여기 있는 중심을 했으니까 우리는 중심이 중심으로 얼마큼만 이동했는지 알면 될 거 아니야. 그럼 얘랑 똑같은 거잖아, 결국은. 아니 반지름이 오래. 그럼 여기 있던 게 일로 갔겠지 뭐. 그 다음에 포물선은 마찬가지야. 꼭지점 알면 되잖아. 꼭지점만 정확하게 알면 내가 새로운 애의 꼭지점을 구할 수 있을 거 아니야. 그러니까 점과 원과 포물선은 아주 대표적인 점들을 가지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얘가 점인 것처럼 얘네들은 아주 대표적인 점을 가지고 있단 말이야. 얘는 그렇지 않지만. 음. 자, 그리고 이제 얘 할 건데 여기 있는 것도 점이 점으로 간 거잖아요. 결국 이거야. 여기 있던 점이 일로 간 거잖아. 그리고 우리가 얘가, 얘가 일로 가는 걸 구할 수 있으면 이 중심이 이 중심도 구할 수 있을 테니, 그러니까 이 점을 가지고 이 점의 좌표를 구할 수 있다면 이 점의 이 원의 중심 가지고 이 원의 중심을 구할 수 있는데 어차피 얘 반지름과 얘 반지름은 동일할 테니 결국은 이거를 풀란 얘기인데 이거를 풀란 얘기고, 결국은 여기 있는 포물선의 꼭지점이 여기 있는 포물선으로 가는 거니까 이 점을 갖다 이 점으로 옮길 수가 있다면 얘를 얘로 옮기는 거든 얘를 얘로 옮기는 거든 결국은 얘를 얘로 옮기는 건 똑같을 거 아니야. 그러니까 원과 포물선은 점대칭하고 동일하다는 거야, 문제 풀 때. 그러니까 우리는 딱 두 가지만 하면 돼. 뭐 점으로 움직일 수 있으면 되고 선으로 움직일 수 있으면 되는 거란 말이야. 근데 선을 움직이는 건 좀 어려워요. 여기서 자취의 방정식이란 나온단 말이야. 자취의 방정식. 근데 오늘 얘기했다시피 자취까지 들먹거리는 얘기는 안 할 거야. 왜? 우리는 일단 친해질 거니까. 자, 정리를 해보면 도형의 이동은 두 가지가 있다. 평행 이동이 있고 대칭 이동이 있다.
근데 누가 움직일 거냐, 아, 누가 움직일 거냐에 따라서 점이 움직이는 경우가 있고 도형이 움직이는 경우, 다시 말하면 순서쌍이 움직이는 경우가 있고 방정식이 움직이는 경우가 있는데, 그게 보면 네 가지인데 그 중에서 어, 평행이동 같은 경우는 조금 독특한 부분인데 거기는 그래도 어렵지 않으니까 그냥 대충 하고 앞에서 하면 되는 거고, 대칭이동이 어려운데 대칭이동은 다시 또 나눠지는 게 선대칭과 점대칭으로 나눠지더라. 근데 움직일 수 있는 대상은 네 가지가 있는데 그 네 가지 중에 세 가지는 결국 똑같은 거, 결국 점만 움직일 수 있으면 되더라. 결국은 직선이 관건이더라. 그래서 지금 뭐 할 거냐면 요거 하나 연습할 거고요. 요거 하나 연습할 거예요. 그런데 아까도 얘기했다시피 이거를 할 수 있으려면 자취라는 개념을 알아야 돼. 특히 얘를 하려면. 근데 이건 어려워. 근데 우리는 아직 얘랑 대칭이동이랑 안 친해졌단 말이야. 그래서 친해지기 위해서 뭘 할 거냐면 특수한 경우만 볼 거예요. 답이 바로 나오는 경우가 두 가지가 있어. 이 직선이, 요 직선이 기울기가 플러스 일, 마이너스 일일 때, 요 직선이 플러스 일, 마이너스 일일 때는 답이 바로 구해져. 그래서 딱 오늘 그것만 연습할 거란 말이야. 가보자. 지워야겠다, 칠판부터. 자, 개쉬움주의. 예, y는 x 플러스 오 한번 가봅시다. 이 점의 좌표를 삼 칠이라 하겠습니다. 그러면 도대체 before after가 바뀌었으니까 헷갈리니까 이러 합시다. 삼 칠이라 합시다. 그러면 도대체 파란색 점의 좌표는 뭐가 될까요가 문제란 말이야. 개 easy. X값을 x에 넣어. X값을 x에 넣어. 넣어봐, 얼마 나와? 그거를 여기다 써. 팔. 이지. 아니, 안 본다 저 새끼 저거. 아이씨. 하품할 때 눈 뜨고 해, 새끼야. 그 다음 y값을 y에다가 넣어. 칠 되려면 뭘 먹었겠냐? 이. 이게 답이야. 이 정도는 해야 되지 않겠냐, 인간적으로? 다시 한번. 이번에는 얘가 절로 가야겠다. 기울기 마이너스 일짜리야. 그래서 일로 갔대. 이번에 보니까 y는 마이너스 x 플러스 삼 이렇게 돼 있어. 얘 좌표를 구하라는 거야. 이거는 기울기가 일이거나 마이너스 일 때만 쓰는 거야. 다른 때 쓰면 안 되는 거야. 삼을 빡 집어넣어봐. 얼마 나와? 누가 영이야? y가 영이지. 삼 넣으면 y가 영이지. y가 영. 이번에는 칠을 어디에 넣어? y값을 y에다 넣는 거야. 그럼 얘가 얼마였겠어? 마이너스 사. 이거야. 이 정도도 안 할 거야? 나 같으면 할 것 같은데? 이런 건 할만하잖아. 이런 거 맞춰야지. 그럼 이걸 이용해서 누구도 할 수 있어. 원도 할 수 있지. 포물선도 할 수 있지. 그리고 선생님들도 문제 만들기 귀찮으니까 대부분 플러스 일이나 마이너스 일 더 많이 내. 기울기 이인 거 이분의 일인 거는 그냥 좀 틀려봐라. 이런 느낌으로 내시는 거고, 대부분은 일이나 마이너스 일 내. 기본은 알지? 이런 느낌으로. 그 다음 읽어봅시다.
이번에는 얘가 마이너스 일인 것부터 한번 가볼게. 얘가 기준이, 아, 그럼 똑같이 할까? y는 마이너스 x 플러스 삼일 때 이 빨간색의 방정식이 y는 삼분의 이엑스 플러스 칠 이렇게 한번 해봅시다. 그럴 때 파란색을 구할 거야. 되게 쉬워, 되게 쉬워, 되게 쉬워. 쉬운 건 좀 해라. 이게 y지. y에다 y를 넣어, 이렇게. 다시 한번 x로 정리해보자. x는 얼마야? x는? x는? x는 삼 마이너스 y 괜찮아요? 이게 x잖아. 이거를 여기다 넣어. 이렇게. 이렇게. 그래서 정리해보니까 여기 일로 들어갔어. 어, 마이너스 x 플러스 삼은 삼분의 이의 x 자리에 제가 들어갔어. 삼 마이너스 y 더하기 칠. 이 식에다 삼을 곱하면 마이너스 삼 엑스 플러스 구는 빵빵 육 빼기 이 와이 더하기 삼, 칠에 이십일 이렇게 되는 거예요. 맞지 계산? 삼, 삼 어, 맞지? 잘했어. 넘겨 정리하자. 어떻게 되냐? 아, 일로 넘, 얘를, 얘를 넘길게요. 그러면 얘 넘어, 얘 넘어오니까 삼 엑스 마이너스 이 와이 얘 했고 얘 했어. 다 넘길 거야. 여기 이십칠, 이십칠 빼기 구, 이십칠 빼기 구, 십팔 은 영. 요게 얘인 거야. 답이야. 다시 한번 one more. 기울기가 일인 애한테 해봐야지. y는 x 플러스 오에 대해서 before, before 빨간색. 어, 누구로 할까? 얘로 할까? 얘로 해야지. 이렇게 돼 있어. 너무 그래 이상하지만 y는 마이너스 삼분의 이엑스 플러스 칠. 그럴 때 여기 대칭이동 됐으니까 야 이거 대칭이동 되게 오묘하게 했다 야. 얘 구하는 거야. 답 낼 거야. 가볼게요. X, 이거 기울기 일이나 마이너스 일일 때만 하는 거야. 방금 마이너스 일일 때, 어, 방금 마이너스 일일 때에 대해서 해봤으니까 플러스 일 때 한번 해보는 거야. 기울기 일이나 마이너스 일 아니면 이거 하는 거 아니야. 점도 그렇고 직선도 그렇고. 화났어? 뭘 알려주니까 싫어? 웃어 이 새끼야 좀. 봐봐. x는 얼마야? x는 y 빼기 오. 요거를 여기다가 요거를 여기다가 x를 x에다가 y를 y에다가 해보자고. 그러니까는 뭐가 나오는 거야? 집어넣으면 x 플러스 오는 마이너스 삼분의 이에 y 빼기 오 더하기 칠. 삼 곱할 거야. 삼 곱할 거야. 삼 곱하는 거니까 얼마야? 삼 엑스 플러스 십오는 마이너스 이 와이 플러스 십에다가 칠까지 쓰니까 십칠 그냥 한번 쓸게요. 이렇게. 절로 넘어가자. 삼 엑스 파란색에 파란색, 파란색 답 쓰는 거야. 삼 엑스 플러스 이 와이 그 다음에 아, 얼마지 이거? 마이너스 이는요? 어, 이렇게 된 거야. 뭐 이렇게 쓰든지 아니면 얘 답 쓸 때 뭐 보기 보면 y는 요거분의 요거 부호 바꾸면 기울기다. 요거분의 요거 부호 바꾸면 기울기 마이너스 이분의 삼 엑스. 그 다음에 요거분의 요거 부호 바꾸면 y절편이다. 요거분의 요거 부호 바꾸는 거니까 일. 이렇게 쓰면 답이라고. 이 정도 할 수 있잖아? 할만하잖아? 딱 두 개만 알아두면 돼. 기울기 일이거나 마이너스 일일 때는 어떻게 처리한다? 하는 거 알아두면 돼. 아! 복습 다시 한번. 자, y는 x 플러스 칠이야. 이번에 점이 하나 있는데 이 점이 아까 점 까먹었을 것 같아서 하는 거 하는 거야. 점! 점이 영 콤마 구. 얼루 갈게. 불러. 몇 콤마 몇? 나 얘 알고 싶어. 얘 알고 싶으면 어떻게 해야 돼? 구를 y에 넣어야지. y 값을 y에 넣어야지. 그럼 x 값이 나온다고! 얼마야? 아, 이거 무슨 마이너스야. 구, 이, 칠 새끼야. 영을 x 값에다 얼마? 칠. 이렇게 하는 거란 말이야. 되시겠습니까? 오늘 요것만 복습 잘해놔. 그리고 아까 그 원래 우리 주중했던 그거는